어제 다시 염색했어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같지 않아요? 세일러문 같아요. 핑크색 진짜 빨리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진하게 염색했어요. 민주가 혼자 찍고 있는데 그거를 보러 가겠습니다. 와, 민주 민주. 올 너무 예뻐서 너무 눈부셔요. 이번에 콘셉트 약간 시크하고 스포트라이트도 받고 약간 멋있는데 근데 의상은 약간 교복 느낌이라서 좀 어렵긴 했는데 열심히 찍었어요. 와, 이렇게 보면 진짜 색깔이 진짜 핑크다. 자, 이거 끝나고 저는 은비 언니랑 민지랑 유닛도 찍고 다음 의상 갈아입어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마라탕을 먹고 이렇게 대기실에 엄청 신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대로 먹는 건 처음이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옆에서도 마라탕 얘기하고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아이즈원 <laughs> 진짜 마라탕 중독자예요. 진짜 다 좋아해요. 저도 오늘 팬이었습니다. 입덕, 마라탕 입덕. 촬영 첫날 끝났습니다. 아, 오늘은 마지막에 입은 의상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화려하고 부링부링한 아이즈원 콘셉트 처음 해봤는데 단체 사진 보니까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꼭 봐주세요, 단체 사진. 오늘 촬영 끝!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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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사진 찍을 때.
이 코트는 <laughs> 바이바이 재영. 여기가 어딜까요? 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오늘은 자켓 촬영 이 일째인데요. 근데 제가 핑크머리 했잖아요. 어떻게 나오는지 좀 긴장하고 있었는데 오, 괜찮더라고요. 현실적이지 않은 약간 환상적인 그림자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림자? 아닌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진짜 예뻐요. 기대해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태연이가 좋아하는데.
응, 응, 응. 근데 나 밑에 이거 종이도 먹었다.
네? 먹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조심하세요, 여러분. 먹을 때.
응, 조심하세요.
조용히. 오에스티 같다, 오에스티.
오, 완전.
응. 간다, 간다. 하하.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언니. 아, 그거 싫어.
웰컴 나.
어, 이런 느낌.
완전 오에스티 같아.
아, 민지야 대를 조금 길게 해볼까? 어머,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오케이 이러는 거예요.
어. 아, 좋은 말 해?
어, 완전 좋은 말만 해줘.
어, 다행이다.
가사 중에 오케이 있거든요.
응.
너와 나 함께라면 뭐든지 오케이. 이거 불렀는데 언니가 갑자기 오케이 이렇게 따라 부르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언니가 기분이 좋은가 보다 이러고 또 부르려고 했거든요.
응.
아, 민지야 오케이라고 나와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
아. <laughs> 그럼 오케이.
어.
음. Slowly.
어, slowly, slowly, slowly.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네, 좀 더 세게 부를게요. 지금 좋아요.
네.
언니 slowling 말고 slowly.
지금 링?
어, 링으로 자꾸 불러가지고.
오, 어렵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비욘세처럼 한다고.
쿠라 티엠아이 다리가 고양이가 됐어요. 고양이가. 이번 겨울에서 처음으로 신어봤는데 너무 따뜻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짠! 따뜻한 양말 짠! 레몬 써봤어요. 이렇게 찍는 거 처음이라서 약간
완전 처음이에요.
네, 무대 아니니까 밀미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약간 너무 춥고 미끄러워요.
어, 추워.
스케이트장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러네. 좋아요.
미끄러지지 않는 그거 뿌리는 두 번째 매니큐어 냄새가 엄청 나.
어, 파노라마로 찍어볼까? 채연이를 파노라마로 찍어봐야겠다.
짧으면 끊어 그냥.
아, 채연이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어두워져가지고.
드라마틱으로 찍었던데?
컴백쇼는 맨날 쉽지 않죠. 그래도 이번에는 다르잖아요. 지금까지 했던 컴백쇼랑. 그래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파이팅! 아이즈원 할 수 있어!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쿠라 씨 윙크 잘해요?
아니요. 스탠바이 오 분 전에 메이크업 선생님이 이거를 해줬어요. 반짝반짝. 아까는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거든요. 오랜만에 위즈원을 만날 수 있으니까 반짝반짝 했어요. 아! 아 이거 다 말하는 것 같은데 반지 꼈어요. 제가 원래 이런 거 아예 안 하는 편인데 이거는 위즈원이 우리한테 주는 선물이라 다 같이 해봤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마이크도 처음으로 쓰는 건데 제가 지금 핑크머리잖아요. 그리고 마이크도 핑크라서 의상도 핑크고 완전 핑크핑크 하네요.
제가 누굴까요? <laughs> 오늘 메이크업이 약간 평소랑 너무 달라서 낯설네요. <laughs> 머리도 이렇게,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뒤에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되고 있어요. 아까 혼자 찍고 왔는데 볼까요? 뚜루. 와, 오, 모델 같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화보를 찍는 거 오랜만이라 약간 긴장되긴 한데 역시 평소랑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아직 촬영 남았으니까 감자칩 먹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사쿠라입니다. 우리가 엠엠에이를 처음으로 나가는데 진짜 계속 나가고 싶었던 거예요, 이 시상식에. 그래서 우리가 드디어 나갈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핑크였잖아요, 색깔이. 머리색. 너무 퍼졌더라고요. 이거 원래 머리색인데 거의 핑크가 없어요. 근데 내일은 또 염색하니까 괜찮아요. 제가 이번 시상식에 계속 핑크머리 나왔잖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엄청 예쁘더라고 말해줘서 기분이 좋아요. 자, 한산도와 산업 할게요. 좋은 무대를 만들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이즈왕. 이, 아.